우리는 지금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서 종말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곳곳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시기 전에 두 가지 일이 먼저 일어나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대대적으로 배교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배신하는 자들이 대대적으로 일어날 것이고, 두 번째는 이 배교를 주도하는 불법의 사람이 등장한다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불법의 사람에게 그냥 속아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불법의 사람은 마귀의 역사를 따라서 능력과 표적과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사람들의 영혼을 노략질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는 다른 관점에서 구원 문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종말의 때에 그런 일들이 이 땅에서 아무리 일어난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말과 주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세상은 더 강팍해지고 흉악해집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싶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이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그 어떤 어려움이 몰려와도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먼저 오늘 본문 13절과 14절을 다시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에는 구원의 여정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셨다라고 놓으시고요. 다음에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세 번째는 진리의 믿음, 그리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우리의, 그 다음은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신다고 하셨고, 마지막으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어 구원하시는 여정을 이 본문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편의상 이것을 시간에 따른 순서대로 다시 배열을 해보면, 첫 번째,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구원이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는 14절에 있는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셨고요. 네 번째는 13절에 있는 그래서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신다. 궁극적으로는 14절 하반절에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신다라고 하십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시작해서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하여 진리를 믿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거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 구원의 출발이고 마지막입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조금씩 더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원의 첫 번째, 하나님의 택하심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믿기 시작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는 언제 어느 날부터 친구의 전도를 받아 교회에 가기로 결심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혹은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어느 순간에 내가 복음을 믿기로 다짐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흔히 어느 날짜 어느 시에 예수님을 영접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만은 이것은 우리가 믿기로 선택한 시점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그런 모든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모든 구원의 첫걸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선택하셨을까요? 에베소서 1장 3, 4절에 보면 그 선택의 시점이 잘 나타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창세전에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선이나 악을 행하기 전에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뭔가를 해서 하나님께서 아, 저 아이는 좀 착하구나, 내가 저 아이를 착하니까 구원해야 되겠다라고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창세전부터 선택하셨습니다. 이 말은 천지와 만물이 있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이 구원의 첫걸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택하심이라는 구원의 첫걸음이 본문의 어떤 문맥에서 나옵니까? 이 앞절 12절에 보면 악한 자가 나타나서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역사하자 많은 사람이 어떻게 대한다고 했습니까? 진리의 사랑을 거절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믿도록 진리의 사랑이 거듭 제공되지만 많은 사람이 마음을 닫았습니다. 그 미혹하는 일에 마음을 빼앗기면서 진리의 사랑을 거절하고 진리를 끝까지 믿지 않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혹하는 영을 따라서 거짓 기억과 불의의 속임에 넘어가서 진리를 믿지 못합니다. 이 같은 시대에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믿게 되었는가를 생각해보면 너무나 놀랍기도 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구원이 도무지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것으로 그렇게 얻어지는 것이 결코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우리 같은 것을 택하셔서 믿을 수 있도록 도우셨다는 사실이 깨달아지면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의 다른 종교들이 구원에 관하여 하는 말들을 다 종합해서 한마디로 말해보면 딱 한 단어입니다. 자력 구원입니다. 자기의 힘으로 도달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노력하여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히들 이렇게 말합니다. 네 인생은 네가 책임지는 것이고 네가 스스로를 구원해야 하고 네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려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깨달음에 기반을 둔 것이든 득도하는 것이든 많은 선을 행하고 덕을 쌓는 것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한마디로 말하면 전부 자력구원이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신앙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반드시 누군가가 구원해 주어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출발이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시는 것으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면 이 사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인류 문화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이 달을 탐사하고 화성의 탐사선을 쏘아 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로 인해 자신 속에 있는 타락한 욕망 하나조차 다룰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면 참으로 모순적입니다. 인간은 몹시 놀라운 존재이면서도 동시에 몹시 추하고 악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주를 탐험하는 시대가 왔다고 말하면서도 속에서 일어나는 작은 욕망 하나 때문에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어리석은 인생들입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의 불행과 아픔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만든 진리가 바로 택하심입니다. 우리를 곤경에 빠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구원은 시작이 됩니다. 구원의 두 번째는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 삶에 적용될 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주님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데 우리가 그 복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주님과 살아있는 생명의 관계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시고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반응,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잠시 후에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이 이 믿음인데 지금은 복음에 초점을 맞춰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으로 부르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듣고 믿었습니다. 다른 사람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구제하고 또 스포츠 문화활동, 예수영화 등과 같은 여러 가지 전도 방법이 있지만 결국에는 복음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어야 누군가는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내가 잘 살아서 내 삶을 보고 누군가가 나를 본받아서 예수 믿게 되는 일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입술로 전하는 복음이 없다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가 없으면 복음을 듣고 주님 안으로 오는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했습니다. 입술로 전도하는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전도는 참 미련한 일입니다. 아무리 전해도 들을 것 같지 않는, 미련한 방법이지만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미련한 방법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고 또 그 방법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우리처럼 미련한 사람들의 입술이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구원의 세 번째는 진리를 믿는 것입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 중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은 나에게 죄가 너무 많아서 죄가 좀 정리되면 믿겠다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지금 술, 담배에 빠져 있어서 이것 좀 끊고 정리되면 믿겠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이 부르고 있는 사람은 깨끗해진 사람이 아닙니다. 모두 죄인입니다. 갖추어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 같은 죄인을 부르십니다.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로마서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로마서 3장에 보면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냐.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의롭다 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는 것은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구원을 누리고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가지신 그 택하심으로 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행위나 자격이나 조건이나 공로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4장 3절로부터 8절의 말씀을 천천히 제가 읽겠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다 함과 같으니라. 역시 로마서 4장에서도 믿음에 관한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죄를 가지고 태어나서 평생 죄를 행하며 살아왔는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 죄의 책임을 묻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믿음으로 환영하는 모든 자를 주님은 기대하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 복음이 믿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분명한 증거입니다. 복음이 믿어진다는 것은 나의 의지와는 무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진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잘난 모습만을 아무리 모아서 그렇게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구원과 의롭다 하심을 값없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한 믿음의 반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저 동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개를 끄덕이면서 동의하는 혹은 약간의 양심을 가책을 느끼면서 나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전인격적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적인 동의도 반드시 들어가야 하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거는 의지적인 다짐과 결단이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인격이 포함되어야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믿음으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정말 티끌 같은 인생입니다. 나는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창세전부터 시작된 아버지의 그 마음을 받아 예수님 안에 이루어진 이 놀라운 사건을 의지합니다. 이제 복된 구원이 예수님의 공로로 나에게 주어진 줄을 확실히 믿습니다. 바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입으로 믿는다고 해도 우리의 중심이 담겨 있지 않으면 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주문을 외우듯이 믿습니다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바로 진짜입니다. 믿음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분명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분명하게 믿는 것입니다. 진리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위하여 살아나시고 나를 위하여 다시 오실 것을 분명하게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면으로 표현하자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임을 믿고 이 진리에 우리의 인생을 거는 것입니다. 우리같이 자격 없고 공로 없는 자들이 예수님의 완전한 공로로 은혜를 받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는 진리입니다. 이제 네 번째, 성경의 거룩하게 하심입니다. 우리는 믿는 순간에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이 일어납니다. 신앙은 구체적인 증거가 있든 없든 우리가 제대로 믿으면 성령으로 분명하게 거듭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야, 너는 이스라엘에 가르치는 선생이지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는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죄인으로 태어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것은 너무도 쉽습니다. 죄로 길들여져 있는 우리가 안 믿는 것은 식은 죽먹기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믿는 것은 어쩌면 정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안에서 한 번 더 태어나지 않으면 결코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거듭나고 나면 눈으로 보는 것처럼 믿어집니다. 이처럼 신앙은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있어서 우리의 눈에 거풀들이 한 꺼풀씩 꺼풀씩 벗겨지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면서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눈이 열려서 안 보이던 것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못 들어가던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있는 줄을 알게 되니까 사모하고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야 진짜 예수를 제대로 믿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고 성령이 우리 속에 있으면 우리는 성도가 아닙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심지어 목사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 계시지 않으면, 믿지 않으면 성도가 아닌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거듭나도 결심하는 대로 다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는 때가 자주자주 있습니다. 목사인 저도 몹시 부끄럽지만 자주 넘어졌고 지금도 넘어짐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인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삶을 완전하게 사는 것은 아니지만 실패하는 순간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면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성령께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적용시켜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성화와 변화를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우리는 점점 변해져 갑니다. 성령이 우리를 거룩하게 바꾸고 나서 자라게 하셔서 결국 어디로 데려가고 싶어 하십니까? 14절 하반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는 자리까지 데려가십니다. 이것이 본문에 나오는 구원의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초대장에는 좋은 일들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잔치 초대장에는 주인공과 함께 나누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처럼 복음은 하늘나라 천국 잔치의 초대장과 같습니다. 복음의 초대장에는 장차 주님 나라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는 특권이 분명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성도들의 성화가 더디고 삶이 변하지 않는다는 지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분이 이렇게 물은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성도들의 성화가 좀 더디면 어떻습니까? 성도들이 성화가 만약 안 된다고 하더라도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으니 이제 그것만 해도 복되고 귀한 것이 아닙니까? 이제는 성화는 멈추겠습니다. 농담 아닌 농담처럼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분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는 알지만 우리의 구원은 그것이 아닙니다. 이제 구원받았으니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하는 이단 종교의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하고 결혼을 했으니 이제 다른 남자 다른 여자를 찾아 떠나 살아도 된다는 말과 같은 말이 되어버립니다. 감사하게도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에 그렇게 들어가게 되었지만 우리의 구원은 그런 구원을 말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천국의 턱걸이도 못할 만큼 부패하고 악한 여러분과 저였지만 예수님의 공로를 믿음으로 성령을 선물로 받고 변화되고 거룩해지고 성결하게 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이 땅에서도 죽을 우리 몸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구원입니다. 그런 면에서 성도들은 몹시 존귀한 존재입니다. 천하보다 귀해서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하여 99마리 양을 묶어놓고 나설 만큼 성도는 존귀한 사람입니다. 사회적 신분이 어떠하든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무엇이든지 이와는 아무 관계없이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님을 믿어서 거듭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는 존귀한 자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토록 귀하게 보십니다. 이 사실을 알고 저와 여러분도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지체들을 차별 없이 사랑으로 대할 때 성도들 간에 살아있는 사귐과 교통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 안으로 데리고 가셔서 그리기 원하시는 놀라운 그림이기도 합니다. 계획이기도 하고 그것이 바로 부활소망교회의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되도록 우리가 목마르게 기도합시다. 천국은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작은 천국을 이루고 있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천국을 맛보며 그 천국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부디 주님 안에서 이 같은 복을 누리고 주님을 진심으로 경험하는 삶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